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 예배당에 모여 새벽 예배의 단을 함께 쌓고 또 원근각처에서 주를 경외하는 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길도 주셔서 저희들이 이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아 사오니 저희의 중심을 받으시고 말씀을 주셔서 미천하고 무익한 종이 말씀을 한두 마디 해석하며 나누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유익을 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이룸이 되게 하여 주시기만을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저희 가운데 계시오니 주님 말씀하시고 말씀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고 받게 하여 주시고 다 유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린도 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위로의 직분, 위로의 직분. 고린도 후서의 특징적인 내용은 사도의 직분에 관한 것입니다. 사도의 직분. 1장부터 7장은 여러 직분의, 사도의 직분의 여러 면모에 대해서 말하고, 또 8장, 9장은 헌금에 대한 말씀이 특별히 나오고, 10장부터 사도직에 대한 변호, 그리고 끝에 사도 바울의 권면과 축도가 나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1절, 2절 보십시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편지하노니, 그렇게 집어넣어서 읽으면 자연스럽게 쓰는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 평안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자, 누가 누구에게 편지를 한다. 그리고 처음에 문안 인사와 같이 그 내용이 사도 바울의 서신에 거의 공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뜻이나 결심으로 사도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전에 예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기 뜻을 따라 강권적으로 그를 부르셨고 이 길로 이끄셨습니다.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는 복음 전파를 위해 그리스도 예수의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는 복음을 위해 택함을 입었고 로마서 1장 1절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보냄을 받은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7절에서 읽었죠. 그는 디도서 1장 3절에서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형제 디모데가 있었습니다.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형제 디모데, 그는 혈육의 형제가 아니고 주 안에서의 형제요 바울의 조력자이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 22절에 보면 디모데는 자식이 아버지에게 하듯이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 수고한 자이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편지하였습니다. 고린도시는 아가야의 한 도시죠. 아가야 지방의 한 도시입니다. 고린도시에 많은 단체들이 있었을 것이지만 교회는 그런 인간적 단체들과 다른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불러내어 거룩게 하시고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고린도시에 국한되지 않고 아가야 지방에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를 포함했습니다. 교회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을 포함합니다. 사실 교회는 우리의 신앙 고백서의 표현대로 아담 이후 하나님의 택함 받은 모든 사람들로 구성됩니다. 교회의 구성원은 성도, 즉 거룩한 자들이라고 불립니다. 이것은 법적인 의미입니다. 그들은 어머니의 배에서 태어났을 때부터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기 전까지 죄인으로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거룩하게 된 자들입니다. 그것이 성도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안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 혼자만의 아버지가 아니시고 우리 모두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시나 동시에 우리가 범죄할 때 징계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세상의 아버지들도 그렇죠. 모든 경제 책임을 보통 가지는 것이 아버지들이고 보호자고, 그리고 잘못할 때는 매도 드는 무서운 아버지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주님, 곧 우리와 온 세상의 주인, 주관자, 왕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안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있기를 기원했습니다. 사람의 호의도 사람에게 많은 유익을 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 값없이 주시는 호의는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 형벌에서 건져내었고 또 구원 얻은 우리의 성화와 세상에서의 신앙생활 전반을 도우실 수 있는 큰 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 호의는. 또 하나님의 평안도 세상에서 매우 큰 복입니다. 그것은 마음의 평안, 할렐루야, 마음의 평안, 또 몸의 건강, 일용할 양식, 그리고 사회적 안정까지를 포함하는 포괄적인 복이죠. 평안, 샬롬, 이런 우리나라의 말에 안녕이라는 말과 아주 비슷하죠. 안녕하십니까? 라는 말 속에는 그것이 다 들어있어요. 마음의 평안, 몸의 건강하시면 어디 아픈 데는 없습니까? 조반은 드셨습니까? 그런 말이죠. 안녕하십니까? 예. 일용할 양식, 사회적 안정까지. 그것은 실상 천국의 특징입니다. 성도가 이 세상에서 누리는 <clears throat> 평안은 천국의 복의 시식과도 같죠. 맛보기처럼 시식한다 그러죠. 시식 코너 있죠. 시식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구원의 원인이요, 하나님의 평안은 그 구원의 결과입니다. 3절 보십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하나님과 아버지이시요. 원문에 보면 하나님과 아버지이시요 자비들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예수께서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라고 표현됐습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내 하나님 그렇게 부르셔, 신인성을 가진 주님이시니까 그런 부름, 그렇게 자신을 불렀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자비들의 아버지이십니다. 자비들이라는 원어는 많은 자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비가 많으신 아버지이십니다. 또 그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위로는 본문의 중요한 주제입니다. 3절부터 7절에 10번이나 위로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세상은 슬픔과 환난이 많기 때문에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의 위로는 큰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평안과 용기를 주실 뿐 아니라 그의 뜻을 따라 능력으로 환경을 변화시키기도 하십니다. 외아들의 장례식에서 하염없이 울던 나인성 과부에게 그 아들을 살려주심으로 위로해 주셨듯이 하나님의 위로는 심히 큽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하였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환난 중에서 그와 그의 동료들을 위로하셨습니다. 성도에게는 환난이 있으나 위로가 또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위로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위로, 즉 하나님의 영육의 도우심과 간섭하심의 위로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환난을 통과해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과 순교의 길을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모든 고난 중에서 하나님의 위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환난 중에서 위로하신 것은 그들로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고난 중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한 자마다 고난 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해주고 그들을 위로하며 격려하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5절 보십니다. 그리스도의 고난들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요 혹 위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를 위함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그리스도의 고난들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즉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전하기 때문에, 그의 복음 때문에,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 받는 여러 종류의 고난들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고난들을 넘치게 경험했지만 동시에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즉 그리스도께서 공급하시는 위로도 넘치게 경험하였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 가운데 고난들도 허락하시지만 결단코 자기 백성을 미워하거나 방관하는 것이 아니십니다. 그는 그의 작정하신 때에 풍성한 위로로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고난도 받고 위로도 받는 것은 신앙생활에 유익할 뿐 아니라 특히 남을 돕는 데 유익합니다. 나도 그런 극심한 고난을 경험한 적이 있는데 몸이 아파보거나 경제적인 곤란을 당해보거나 그런 고난을 다 경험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아직도 생존하고 있고 또 많은 경험, 체험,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고 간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환난 중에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던 것 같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도 환난 중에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로 말미암아 그들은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환난 중에 사도들을 위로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오늘날도 우리에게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위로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하다는 말은 환난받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을 것이라는 소망이 확실하다는 뜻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과 구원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성도들에게는 세상에서 때때로 고난이 있으나 하나님의 위로도 확실히 있을 것입니다. 8절 보십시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자신과 디모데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언급합니다. 그들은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하였고 살 소망까지 끊어졌었습니다. 그것은 죽음의 문 앞에까지 간 환난이었습니다. 이제는 죽었구나 하는 절망의 때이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표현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고 때때로 성도들에게 이런 극심한 고난이 닥쳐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기쁨과 위로의 줄을 다 끊어버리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서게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과 죽음의 기로에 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당한 극심한 고난의 목적이 무엇이었는가? 오늘날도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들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이 당하는 고난들에는 세 가지 목적이 있다고 자주 설명했죠. 고난의 목적. 첫째, 고난은 우리를 겸손케 한다. 고난을 받아야 사람이 좀 더 겸손한 자가 돼. 자기를 크게 여기지 않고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생각을 쓰레기통에 버리게 됩니다. 둘째로, 고난은 본문의 말씀대로 우리로 하여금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은 많은 고난을 통해 강해지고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으로 좀 단련된 사람하고 아닌 사람하고는 좀 다를 것입니다. 세월이 그냥 헛되이 지나가지 않습니다. 믿음의 단련, 그것을 연단, 믿음의 연단이 있습니다. 셋째로, 고난은 우리의 인격을 거룩하게 합니다. 히브리서 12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찌꺼기 같은 모든 육신의 죄성, 나쁜 습관, 나쁜 그런 모든 성정들이 조금씩 깨지는 것입니다. 자아가 깨진다고 표현했어요. 고난에 주는 유익입니다. 10절 보십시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시리라. 또한 이후에라도 건지시기를 그를 의지하여 바라노라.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 일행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 고난에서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또 건지시리라는 말은 전통사본의 현재형인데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시는도다. 건지시는도다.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하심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또 미래에도 적용됩니다. 그는 우리를 건지셨고 건지시고 또 건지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의지하여 바라노라는 원어는 완료형으로 소망의 확실함을 보입니다. 과거에 함께하신 하나님, 지금도 함께하시는 하나님께서 내일도 미래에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와 함께하실 것을 확신하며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습니까? 예, 내일을 염려하지 않고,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하루하루 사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곁에 계십니다. 11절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도우라. 원문의 뜻은 돕고 있도다, 돕고 있도다. 기도로 돕고 있도다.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를 인하여 많은 사람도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돕고 있도다라는 원문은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 일행을 위해 기도와 간구로 돕고 있다는 뜻이라고 봅니다. 옛날 영어 성경이나 NASB는 그렇게 바르게 번역했습니다. 성도들은 복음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와 간구로 협력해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복음 사역자들 자신들의 기도뿐 아니라 그들과 그들의 사역을 위한 성도들의 힘 있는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힘있게 이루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를 사랑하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6장 19절 말씀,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사도 바울이라도 성도들에게 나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오. 나를 위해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목사들이 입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능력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가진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씀을 깨닫고 그 지식, 그 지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말씀을 전하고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주 예수님의 대속 사역과 성령의 역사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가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들을 씻으셨고 우리를 단번에 거룩하게 하셨고 성도로 삼으셨고 의롭다고 여기셨고 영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을 늘 사모하며 받아야 하겠습니다. 은혜와 평안을 바울 사도는 서신을 쓸 때마다 문안 인사처럼 서두에 그런 축원, 기원을 하면서 시작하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 정말 좋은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성화의 원동력이기 때문에 오늘 구원 얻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성화를 지금 조금씩 이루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평안은 환난 많은 세상에서 참으로 귀한 복이 아닙니까? 은혜와 평안, 오, 그것은 날마다 우리에게 시간마다 필요한 것은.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위로의 하나님, 위로, 위로, 이게 오늘 본문에 위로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성도들의 삶에는 많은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들 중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많은 위로가 있습니다. 고난도 있지만 위로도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함으로써 고난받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위로를 받고 위로를 주는, 나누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고난의 유익, 고난은 우리를 겸손케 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유익이 있고, 또 특히 극심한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유익이 있다. 예. 겸손케 하고 거룩케 하고 또 하나님만 의지하게 한다. 아, 고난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laughs> 옛날에 보면 그런 복음성가가 있는데, 옛날에 복음성가는 지금 CCM하고 다르죠. 예, 그런 노래처럼 고난의 바람이 불어오면 오히려 그것이 우리를 성화시킵니다. 우리를 겸손케 만들고 거룩하게 만들고 더욱 믿음 있게 단련을 시킵니다. 다섯째, 한 가지 더, 성도들은 하나님의 복음 사역과 그 일꾼들을 위해 기도로 도와야 한다. 그렇게 교훈했습니다. 기도로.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복음 사역과 그 일꾼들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힘있게 이룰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한다면, 또 하나님의 종들을 사랑한다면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를 열심히. 나는 새벽마다 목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말을 심방 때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아, 기도하는 성도가 여기에도 있었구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로 구원 얻었고 날마다 주의 은혜와 평안을 우리들이 사모하오니 주셔서 주의 은혜로 성화를 이루어가며 주의 평안 가운데서 살고 고난 많은 세상에서도 주의 위로함을 체험하며 또 다른 사람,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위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고난의 유익을 우리에게 다 주셔서 우리의 교만한 부분이 있으면 깨트려 주시고, 우리의 불결한 찌꺼기가 있으면 다 태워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 적은 것을 긍휼히 여기셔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옵시며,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받들며 이루는 종들이 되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